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헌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 세색즉시 공공즉시세 수상행식역부여시사리자시제법 공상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양 미촉법무한계내지 무예식계 무무명.
2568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집전은 총무스님이신 좌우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피아노 반주에 맞춰 불법승 삼보에 귀하는 삼귀의를 합창하시겠습니다. 이어서 보현행원을 피아노 반주에 맞춰 합창단과 함께 합창하시겠습니다.
이어서 다 함께 한글 반야심경을 봉독하시겠습니다. 나눠드린 인적 표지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이 말하리라 아제 아제 마라 아제 마라 승가제 보지사 아제 아제 마라 아제 마라 승가제 보지사바 아제 아제 마라 아제 마라 승가제 보지사바.
봉축가입니다. 봉축가는 은적사 문다리 합창단의 음성 공양으로 하시겠습니다.
네.
군산시 강임준 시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국회의원님 어려운 자리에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최장 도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우리 지역 시의원님이십니다. 고맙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가르치심이 더욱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의 자비와 가르치심이 온 세상에 널리 퍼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요. 또 우리 군산시가 그런 길에 부처님이 많은 보살핌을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진심으로 봉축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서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부처님의 자비하심이 좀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입니다. 오늘 같은 날 많은 분들이 부처님을 오신 날을 봉축하고 부처님의 자비를 또 기원드리고 하는데, 우리는 조금은 좀 여유 있는 사람보다 가진 사람보다는 어려운 마음이나 또 재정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부처님의 자비하심이 더 많이 퍼나기를 기원드리고요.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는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군산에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래 공공 주변지 명현조 상서세간의 무상사 저거장부 천인사 불세존 귀불 귀법 귀승. 오직 부처님의 거룩한 말씀에 의지할지언정 거짓되고 허황한 무리들의 헛된 말을 듣지 말지니. 사생의 정부이신 부처님, 이 땅이 불국정토로 해탈할 때까지 우리의 용맹정진을 바르게 하게.
정법가를 피아노 반주에 맞춰 합창하시겠습니다. 자리관계상 선체로 목탁소리에 맞춰 삼배로 청법의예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봉축 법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부처님의 가피와 은혜가 충만해서 올 한 해 하시는 일 전부 소원 성취하시고 만사 형통을 기원합니다. 지혜와 자비의 종교다, 이렇게 지혜는 깨달음입니다. 그리고 자비는 지혜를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깨닫는다는 것은 자기에게 가장 큰 이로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자비이고, 삼계개고 오락안지, 온 세상은 다 괴로움에 쌓여 있으니 내가 이를 편안케 하리라. 어떻게 편안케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괴로움을 해소해 주는 것, 즐거움을 주는 것, 즉 자비를 실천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편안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바로 지혜를 깨닫는 것이요, 삼계교고 오당한지, 이것은 바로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 세상 모든 존재는 평등합니다. 불교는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 그리고 태양과 공기, 물, 흙까지도 일체 존재하는 것들은 전부 다 소중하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바로 불교입니다. 주부도 될 수 있고 어머니도 될 수 있고 어머니에게서는 아이도 될 수 있다, 이거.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인연에 의해서 놓여진 그러한 조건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 자비로서 실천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은 선한 사람이 되고 착한 사람이 되고 나중에는 40대도 안 지내도 극락세계로 가게 되는 거예요. 못 가면 내가 보내줄게. 죽을 때까지 자비를 실천하고 자비를 베푸는 그러한 보살이 되기를, 불보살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발원문 낭독입니다. 발원문은 은적사 양윤석 신도회장님께서 낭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은적 횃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원문. 우주에 충만하사 아니 계신 곳 없으시고 영겁에 항상하사 아니 계신 게 없으시는 영원하신 부처님께 진심으로 기원하나이다. 나무 사가부를 나무 시아봉사 사가.
피아노 반주에 맞춰 다 함께 사홍서원을 부르시겠습니다.
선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시민 노래자랑인데 우리 합창단 언니들이 많이 출연하셨네요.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아우.
비가 하염없이 내리네. 비에 젖은 강인을 것도 끊어지고 콧바람만 바람이네. 햇빛 쏟는 거리에서 그대 고독을 느껴보라. 그대 그대 우리는 너나 없는 이방인 왜 서울 사랑까지 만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아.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아픈 기억 가슴 너무나 뼈저리게 서러울 때.
많고 많은 사랑 중에 우리 만난 세상에서 제일 가는 멋진 인생일세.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 태백이 넓은 달아. 얼씨구.
정월에 뜨는 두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2월에 뜨는 저 달은 동동주를 먹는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 태백은 넓은 나라.
신랑 창피하시겠다.
방향정 삼척의 죽설루 고성의 삼일포 동천의 종석정 평해의 월송정 간성의 정간정이란다. 놀기 좋기는 설악산 신흥사란다.
가자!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가지 마. 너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었어. 너를 의심 못해 내 방식대로 사랑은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다같이. 그래도 괜찮아, 너는 내 남자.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Let's go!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을 우리 두 가슴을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아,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어느 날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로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둘의 삶을 위하여 가슴에 타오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아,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추억 우리 서로 아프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추억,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 추억. 우리 서로 아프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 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 주어. 우리 서로 아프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